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코인게코의 market cap 5% 하락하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5%, 7% 하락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중요한 4만 1000불 지지선 위에 있다. 4만 불 지지할 것인가 아니면 다시 내려갈 것인가. 4만 불에서 4만 1000불은 강력한 지지선이 있습니다. 레이달리오는 변화하는 세계 질서라는 논평을 냈는데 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번에 뜨겁고 핫한 전쟁에서 승리할 사람들이 강력한 사람들이 아니고 가장 오랫동안 고통을 견딜 수 있는 사람들이 승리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핵무기를 사용해서 러시아는 다시 예전처럼 소비에트 연방을 꿈을 이룰까요? 러시아의 수도 모스크바와 굉장히 가깝게 위치한 우크라이나에서 승리를 얻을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인플레이션을 만들고 지금까지 화폐 시스템을 유지하려고 했던 기축국 미국과 준기축국 영국과 캐나다 등이 이번 전쟁에서도 최종 승자가 될까요? 비트코인 1시간 차트에 보면 중요한 순간에 와 있다. 41만 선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뚫고 밑으로 내려갈 것인가. 강력한 지지선 4만에서 4만 1000 사이가 있지만 이 하락 파형이 나온 후 지지를 유지해서 상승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도 이런 차트가 나온 적이 있다. 두 번의 저항선을 만들고 높은 지점에서 반등하고 올라간 적이 있기 때문이죠. 차트를 보면 비슷한 유형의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선 4만 251불 선에서 반등하고 올라가면은 과거와 같은 프랙탈이 나올 수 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트윗에서 러시아가 제재를 피하기 위해서 암호화폐를 광범위하게 사용할 수 없는 사실적인 이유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해외 자산 통제국 오팍의 제재를 받는 조직과 개인들이 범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매우 엄격한 KYC 인증제도와 AML 자금 세탁 방지 정책이 시행되고 있다고 하면서 미국이 부과한 경제 및 무역 제재를 관리하고 집행하는 미 재무부 산하 기관이 암호화폐를 법정화폐로, 즉 각국 현금으로 변환하기 위해서는 거래소 등 오팍 리스트에 있는 누군가가 통과되는 게 허용한다면 금융기관 라이센스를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매우 엄격한 KYC, AML 정책이 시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리플 블록체인 기반 솔루션 책임자 아쉬 비르라는 거래소와 금융기관이 법률을 준수해야 한다는 사실 이외에도 유동성이 러시아 도전의 큰 과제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유라시아 국가 제재를 우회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을 사용하기로 선택한다 할지라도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은 러시아의 외환 FX 수요에 충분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미 재무부가 밝힌 바와 같이 러시아의 하루 외환 거래는 500억 달러에 달하는데 비트코인 거래량이 하루에 200억에서 500억 달러뿐이 안 되기 때문에 러시아 거래량이 비트코인 거래량을 훨씬 더 넘어가기 때문에 계산도 안 된다는 것이죠. 바이낸스에서 비트코인을 한 번 보냈는데 20만 달러 가치의 러시아 루블을 보낼 수 있고 하루 바이낸스 370만 불 그리고 비트스탬프 290만 불 유로를 보낼 수 있어서 거래소나 시동 유동성이 그걸 보내고 난 뒤에도 충분히 회복이 바로 될지 의심스럽다고 말하고 러시아가 비트코인을 사용하기는 힘들다. 비트코인을 커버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있는 뭐 스테이블 코인이라든가 BNB, XRP, 기타 등을 쓴다 하더라도 지금 시총이 알트코인이 많이 줄어든 상태에서 비트코인 USDT도 사용하기 힘들 수도 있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소액 거래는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리얼 비전의 CEO 라울 팔은 암호화폐 시장이 현재 2020년 3월 COVID 때를 반영하고 있다. 가격 움직임이 강세를 예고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020년 3월 팬데믹으로 인한 경제 셧다운을 우려했지만 그때와 지금이 틀린 점은 이제는 높은 인플레이션, 유가 급등, 잠재적 금리 인상, 긴축적 통화 정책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말하면서 현재의 크립토 시장은 2020년 3월과 매우 흡사하다고 말하면서 하락 후 두세 달 안에 반등을 했죠. 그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최악의 뉴스인 팬데믹과 글로벌 셧다운이 급격히 떨어졌지만 새로운 저점을 만들지 못하고 상승했다면서 당시 비트코인은 나스닥 지수보다 10일 앞서서 상승을 했고 채권 시장이 암호화폐를 이끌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과 105달러의 유가, 금리 인상이 있을 것으로 예고하는 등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계속 나왔지만 암호화폐의 새로운 저점을 만들지는 못하고 디지털 자산이 거시 경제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신호이기 때문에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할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에 반등을 하게 된다면은 저번과 비슷하게 채권, 암호화폐 그리고 나스닥으로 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CME 상품 거래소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 두 가지만 10분의 1의 크기로 새로운 초소형 옵션 계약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거래는 규제 검토 후 3월 28일에 활성화될 예정으로 보고 새로운 마이크로 비트코인 및 마이크로 이더리움 옵션 계약은 기관에서 개인 거래자까지 포함해서 시장 참가자들에게 더 많은 상품을 제공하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CME 그룹은 약 4년 전에 비트코인 선물 제품을 첫 출시했고 마이크로 비트코인 선물도 출시를 했습니다. CME는 기본 계약의 강도와 유동성을 기반으로 초소형 옵션을 통해서 모든 규모의 거래자가 더 정확하고 유연하게 시장 변동에 효율적으로 헤지하거나 암호화폐 시장의 노출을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CNBC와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헤지펀드 매니저 시타델의 설립자이자 CEO인 그리핀이 디지털 자산에 대한 입장을 바꾸고 cryptocurrency는 지난 15년 동안 금융 분야의 위대한 이야기 중에 하나였다며 그동안 반대론자 캠프에 있었다라고 말하면서 오늘날 시가총액이 2조 달러에 달하고 있는 것은 내가 반대했던 결정이 옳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고 입장을 바꿨습니다. 세계 최대 헤지펀드 중에 하나이고 새로운 자산 클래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곧 암호화폐에 참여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그리핀은 여전히 회의적이고 이 세상에는 동의하지 않는 수억 명의 사람들이 있다고 말하면서 기관과 투자자가 포트폴리오 할당 문제를 해결하도록 암호화폐 마켓 메이커가 되는 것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부 장관은 MSNBC 레이철 메도우와의 인터뷰에서 푸틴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경제적 압박을 가하려는 미국의 광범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해서 러시아 사용자 접근을 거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자유지상주의 철학, 그 밖에 등등으로 러시아와의 거래 종료를 거부하는 것을 보고 실망했다고 말하면서 법적 또는 규제적 압력으로 모든 사람이 지금 당장 러시아 경제 활동을 고립시키기 위해서 많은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그 방법만이 러시아 푸틴의 절대적 역량을 막는 길이다. 러시아 정부 및 민간 거래에서 암호화폐 시장이 러시아에게 탈출구를 제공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을 찾아봐야 되고 경제 제재의 강력한 실행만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갈등을 종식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